새로운 도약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노력하신 우리 이화선 회장님과 또 특별히 우리 최재보 어, 회장님, 전 이사장님이셨는데 또 여러 선임 회장님들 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미 동북부 한, 어, 동북부 한인회 연합회는 향후 이 년 동안 어, 각 지역의 한인회들의 유익한 정보를 어, 공유하게 하고 또 지역의 타 건강한 단체들과 또 교류하고 또 연합으로 더 좋은 동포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구현할 수 있도록 다리 역할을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어, 매년 어, 또 각 지역의 우수한 한인회들을 선별하여서 어, 격려하고 또 많은 이들의 모범이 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Once again, it is my pleasure to welcome all of you here tonight. Special thanks to Ron Kim, Assemblyman Ron Kim. He got here a little late, but you are true asset of our community, and then I am very thankful you are here tonight.